오늘 이 시간은 제가 본받고 눈여겨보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최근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많은 곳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 연구 결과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지만 이 중에 빠지지 않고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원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젊은 세대들과 기성세대들 간의 세대 차이로 오는 갈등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꼰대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단어가 주는 의미가 좋은 표현이 아니라는 것 또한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꼰대는 나이가 든 어르신들이나 학교 선생님 또는 아버지를 낮춰 부를 때 사용되는 은어입니다. 이 단어의 어원에 대해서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 먼저는 번데기의 사투리인 꼰대기에서 파생되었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번데기에 있는 주름처럼 주름이 많은 어르신들의 모습을 꼰대로 변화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다른 하나는 프랑스어 백작을 뜻하는 단어인 콩테를 일본식 발음으로 한 것으로, 이 용어는 일제강점기 시기에 친일파들이 일본으로부터 백작과 같은 작위를 받으면서 자신을 꼰대라고 자랑스럽게 칭하고 다니면서부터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지금에 와서는 꼰대는 권위주의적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과거 자신이 해왔던 생각, 관념, 방식 이런 것들을 고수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방식을 강요하거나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사용되는 말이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흔히 라떼라고 표현하는 나 때는 말이야 라든가 요즘 것들은 또는 세상 참 좋아졌다 이런 표현들을 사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꼰대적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직장이나 사회생활 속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있고 어김없이 그 기질을 교회 안에 다른 사람들에게 대하다 보니 서로 문화가 다르고 환경이 달라 이해하지 못해 세대 간의 갈등이 발생이 되고, 그 결과 젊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게 되는 안타까운 현상이 발생되고 있는 오늘날의 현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방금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적용해 이야기 본다면, 교회 안에 젊은 세대들이 점점 줄어가고 있는 것은 어쩌면 젊은 세대들이 본받을 만한 사람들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쩌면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를 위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 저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교구를 담당해서 사역을 하고 있기도 하지만 청년들 또한 담당하며 사역을 하고 있는 사역자입니다. 제가 청년부 사역을 하면서 항상 신경 쓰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꼰대가 되지 말자라는 겁니다. 우리 청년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 앉아있는 우리 청년들 이해하고 들어주십시오. 제가 과거 청년이나 청소년 사역을 하다 보면 가끔 답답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과거 신앙의 선배들이나 제가 했었던 만큼 안 한다라는 생각이 느껴질 때가 있기 때문이죠. 그때가 되면 뭐가 나오냐면 답답한 마음에 라떼는 말이야 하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널 위한 소리, 너희가 싫다고 해서 안 할 수가 없는 잔소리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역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노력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데 또 그들과 만나서 대화를 해보고 그들의 처한 상황과 형편을 보면 또 한편으로는 이들에게 되게 미안한 마음이 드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지금 그들이 처한 상황이나 환경이나 여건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정말 그들은 각자 나름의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지기 위해서, 더 좋아지기 위해서 발버둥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는 마치 애벌레가 나비로 탈피하기 위해서 그 번데기 안에서 치열하게 몸부림치고 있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좀 더 해봐, 왜 그것밖에 못해? 이런 말을 하면서 야, 나는 말이야 예전에 이거보다 더 힘든 것도 했었어. 그래도 했어. 어떻게든 해냈어. 그땐 다 그랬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라떼를 시전한다면 과연 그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게 실제적으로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조언이 될 수 있을까요? 물론 이런 것들이 때로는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세대와 문화의 다름과 차이를 이해하지 못한 채 결국에는 갈등을 빚어내게 되고 이로 인해 어쩌면 교회를 등지게 되는 말과 행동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청년부를 맡아 사역하게 될 때 제일 먼저 든 생각은 꼰대가 안 될 자신은 없고, 왜냐하면 이들과 나이 차이가 워낙 있다 보니까, 또 제가 자라온 문화와 환경 뭐 이런 것들이 다르니까 자연스레 될 수밖에 없을 텐데, 그래도 되어야 한다면, 어쩔 수 없이 되어야 한다면 좋은 꼰대가 되자. 이것이 저의 목표이고 바람입니다. 최소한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라떼를 시전할 수 있는 꼰대가 되자라는 게 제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청년들이 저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속으로 꼰대라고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저는 그들에게 그런 담당 사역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중에 저를 기억했을 때, 아, 이런 사람 한 명쯤은 있었지? 라는 게 저의 꿈입니다. 이 바람을 오늘 다시 한번 말씀에 비유하자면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당당하게 외치고 있는 것처럼, 청년들아, 여기 담당 사역자인 나를 본받으라, 나를 따라와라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역자가 되었으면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주 조금이라도 그렇게 되기를 꿈꿔봅니다. 또 그렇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니 생각날 때마다 저와 또 저희 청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우리는 누군가를 바라보고 누군가를 따라가는 삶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우리 인생을 놓고 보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이 우리의 삶의 지향점이 되고 방향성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손흥민 선수를 바라보면서 그를 동경하고 그와 같이 되고자 하는 꿈을 꾸며 산다면 그의 삶의 방향은 자연스럽게 축구 선수라는 목표를 향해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아니면 유명한 게이머나 아이돌 같은 연예인을 바라보고 그것을 삶의 지향점으로 삼는다면 그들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우리가 닮고 싶은 사람 또는 지향하는 사람을 롤모델로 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롤모델로 정하고 그 사람을 본보기로 삼아 성장하고 노력하게 된다면 결국 그 목표한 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롤모델이 있으십니까? 누구의 어떤 삶을 닮길 원하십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질문. 그렇다면 롤모델로 삼은 그 인물의 기준은 누구입니까? 무엇입니까? 세상적 기준인 성공, 물질, 명예 이런 것들이 기준입니까? 아니면 성경적이고 신앙적인 이런 것들이 기준입니까? 어떤 것을 롤모델로 기준을 삼으셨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진짜 이 시대에 롤모델로 삼아야 할 그 닮아가야 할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좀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시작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롤모델로 삼으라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이 성품적으로 신앙적으로 완전하고 완벽한 기독교인의 모범이 되기 때문은 아닙니다. 물론 그가 지금까지 보여주고 사역해왔던 모습은 더없이 훌륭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오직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그저 사랑의 대상일 뿐입니다. 사람을 너무 믿다가 그 믿음으로 인해 어려움을 종종 당하는 일들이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할 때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것, 자신이 누리고 있던 것, 자신이 이룩해 놓은 것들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본받으라 라는 이 말 앞에는 생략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문장은 우리가 고린도전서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고린도전서 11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토록 자신 있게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자신을 롤모델로 삼으라 라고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삶과 그의 방향 속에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 힘쓰고 애쓰고 처절하게 노력하는, 그리고 그렇게 살아내려고 노력하는 바울의 삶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 자신을 본받으라 라고 할 때 그 말의 진짜 뜻은 자신이 닮기 위해 애쓰고 있는, 자신이 롤모델로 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는 바울이 자기 자신이 예수님을 본받는 것처럼 빌립보 교회 성도들 또한 바울이 바라보고 있는 삶의 지향점이고 방향인 예수님을 본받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바울, 나 자신만 본받아라 라고 하지 않고 자신처럼 예수님을 닮기 위해 힘쓰고 애쓰는 교회 안의 성도들을 눈여겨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사도 바울뿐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충분히 롤모델로 삼아도 될 만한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을 눈여겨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우리가 달려가야 하는 믿음의 길을 앞서가며 우리에게 모범이 되고 우리를 도와주고 그런 성도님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성도님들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바라볼 때 그들은 우리를 위한 롤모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개 우리가 닮고 싶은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닮고 싶지 않는 사람도 계속 바라보게 되면 그 모습을 닮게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한 가정에 알코올 중독으로 시달린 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술만 마시고 집에 오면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자 아들은 결심하고 또 결심합니다. 내가 어른이 되면 절대 술을 마시지 않겠다. 나는 아버지와는 다른 삶을 살겠다. 하지만 막상 어른이 되었을 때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쩌다가 술을 마시게 되면 그 사람의 모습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과거 자신과 가족을 힘들게 했던 그 술주정뱅이 아버지와 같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미워하지만 계속 바라보게 되니까 자기도 모르게 어느새 닮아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느냐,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인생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수님을 닮으려고 힘쓰고 애쓰는 성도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어느새 자기 자신도 똑같이 그 성도님을 통해 보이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적당히 신앙생활하는 사람을 바라보면 자기 자신도 똑같이 적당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닮으려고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을 눈여겨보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누구를 바라보는지, 누구를 주의 깊게 보는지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신 있게 자신을 닮으라 라고 외쳤던 사도 바울에게도 아주 심각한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닮으려고 애쓰는 사람이 아니라 십자가의 원수들을 바라보면 어쩌나 하는 염려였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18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아멘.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지금 빌립보 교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그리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경고를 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지 말라. 그들을 닮지 말라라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그들을 조심해야 한다라고 바울은 여러 차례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놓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말하는데 얼마나 간절하게 말했는지 눈물까지 흘리며 이번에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눈물을 흘린 만큼 그만큼 절박했습니다. 왜냐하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원수를 바라보면 결국엔 그들을 닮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가 정확하게 누구를 가리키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원수로 행동한 것을 볼 때 성도일 리는 없고 성도를 핍박했던 유대인일 것이다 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초대교회 안에 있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단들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바울이 이처럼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여러 차례 경고한 것을 볼 때 이들이 성도이든 아니면 믿지 않는 유대인이든 이단이었던지 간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가까이에서 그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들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바울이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경고할 필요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왜 그렇게까지 여러 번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동했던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또 경고했을까요? 오늘 본문에는 이들에 대한 특징이 나옵니다. 이들의 특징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원한 나라, 영생보다는 이 세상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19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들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아멘. 이들은 자신들의 굶주림을 채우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배를 채우고 물질을 채우고 온갖 세상적 명예와 권세가 그들의 삶의 목표였고 그들이 바라보던 지향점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결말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정해져 있는 삶의 결말은 멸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멸망당하는 이유는 이들이 땅의 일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교회는 다니지만 신앙생활은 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부활, 영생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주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 것보다 이 세상의 것이 우선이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결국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고, 그들이 그토록 이 땅에서 추구했던 그 모든 것들은 결국 썩어 없어져 버릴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이 평생토록 쌓아 올렸던 그 모든 것들은 제대로 누리지도 못한 채 한순간에 다른 손으로 넘어가게 될지도 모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바울 당시의 시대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지금 이 시대에도 이런 사람들이 제법 많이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믿으면 떡이 생기냐 밥이 생기냐, 비아냥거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느니 차라리 내 주먹을 믿겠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불행하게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 사람의 목적은 오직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더 잘 먹고 더 잘 살 것인지에만 철저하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그저 잘 살고 잘 먹기 위해서, 그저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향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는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배라고 말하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이런 생각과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 아무 쓸데없는 것입니다. 그들에겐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그들에게 진짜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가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인생의 주인으로 자기 자신으로 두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저 나를 복되게 살도록 돕는 그런 보조적 역할을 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주체는 자기 자신이니까요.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를 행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 우리 또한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음을 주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그저 이 땅에서 더 잘 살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런 사람들을 바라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사람들은 부활에 이르기 위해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꺼이 참여하고 동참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의 그 삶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실 상인 영생을 얻기 위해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상인 영생을 얻기 위해 뒤돌아보지 않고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며 예수 그리스도라는 푯대를 향하여 열심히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우리 인생의, 우리 신앙의 롤모델로 삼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른 길로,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고 우리가 달려가야 할 온전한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신앙생활을 도울 만한 롤 모델들을 준비해 두셨다라는 것이죠. 우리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 신앙에 있어서 최고의 목표이자 또한 우리를 돕는 최고의 롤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히브리서 말씀에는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대상이 예수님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믿음의 역사의 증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2000년 교회 역사를 통해 보았던 순종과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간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그리고 지금 우리 여수새중앙교회를 통해서 우리 곁에서 믿음의 삶을 치열하게 살았고 살아가고 있는 귀한 성도님들, 이들 모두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돕는 롤모델로서 우리 곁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분들을 항상 눈여겨봐야 합니다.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자기 배를 채우는 것으로 목표로 하며 살아가는 십자가 원수들이 아니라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며 포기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눈여겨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그들의 삶을 통해 그들이 바라보았던 예수님을 닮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이럴 때 우리의 모습은 점점 우리도 모르는 새에 예수님을 닮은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닮아가는 모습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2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땅히 눈여겨봐야 할 사람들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기 위해 힘쓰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을 눈여겨보고 그들을 따라 믿음의 길을 씩씩하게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이라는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상을 받을 때까지 뒤돌아보지 않고 세상의 헛된 것들에 발목 잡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대를 향해 끝까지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우리 여수새중앙교회 멋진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이 지금도 많이 있지만 더욱더 많아져서 자신 있게 우리 모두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외쳤던 것처럼 우리 교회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나를 또는 우리를 본받으라고 멋지게 외치며 이 세상에서 최고로 아름다운 뒷모습, 멋진 등을 보여줄 수 있는 예수님 닮아 다음 세대들이 눈여겨볼 수 있는 신앙의 롤모델, 믿음의 롤모델들이 많아져서 우리가 누구를 롤모델로 삼을까라고 행복한 고민에 빠질 수 있는 은혜가 넘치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온전한 교회가 될 것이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또 여수, 순천, 광양 지역에 아름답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지금 누구를 바라보고 있으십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있으십니까? 무엇을 향해 삶의 길을, 삶의 여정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은 우리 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뒷모습을 보면서 쫓아오는 다음 세대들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요? 감히 바라옵기는 먼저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모습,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음 세대들에게 부끄럽지 않는 멋진 믿음의 선배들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길을 위해 우리 모두 함께 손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